아, 반갑습니다. 모처럼 찾아뵙습니다. 밖에 벚꽃도 피고 꽃들이 즐비하게 피고 있고 푸르른 녹색이 송곳송곳 올라오는 계절입니다. 오늘은 모처럼 에어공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어, 아마 저희가 에어공구를 다루는 것은 두 번째이지 않나 싶습니다. 오늘은 어, 에스아이 이이이일 시나노에서 만든 제품이고요. 일본에서 굉장히 그 알아주는, 에어공구로는 알아주는 메이커입니다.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자동차 조선에 대해서, 조선소에서 그 시나노 브랜드가 많이 들어가고 있죠. 한번 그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많이 들어있는데요. 뭐 그 부품 설명서 또 그 다음에 어 영문으로 다 나와 있어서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부품 분해도, 이렇게 부품 분해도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어떤 제, 그 이 제품에 어디, 어디 부분이 이상했을 때는 꼭 부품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저희 그 회사에 십구 번 부속이 이상해요, 이렇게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하, 하시면 돼요. 이 부속의 이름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품 분해도를 보시고 그 번호를 이야기해 주시면 나중에 사후 관리가 좀 되게 편할 거고요. 본체, 아, 그 다음에 그 벨크로 패드를 잠글 수 있는 음, 스패너가 하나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뜯어보면 스펀지 패드, 음, 그 다음에 양모 패드, 그 다음에 벨크로, 벨크로 패드인데요. 이렇게 들어있죠. 자, 그러면은 먼저 간단하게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지금 이 인치, 삼 인치를 쓸 수 있는 샌딩기라고 하죠. 에어 샌딩기, 아, 폴리싱기라고도 많이 하고요. 보통 용도는 자동차 광택을 내거나, 물론 이제 그 자동차를 광택으로 전문적으로 내는 것은 오 인치, 육 인치 쓰셔야 됩니다. 이거는 이렇게 부분 스크래치가 간 데를 쓰시면 되고요. 먼저 조립하는 과정은, 아, 이게 돌아가지 않게 잡고 그렇게 단단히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건데요. 이렇게 음, 이렇게 스펀지 패드, 융 패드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지금 들어있는 샌딩 페이퍼를 바로 붙였습니다. 이거는 이제 고운 입자가 있고 적은 입자가 있고 그런데 이거는 이제 시중에서 판매하는 것을 많이 쓰시면 됩니다. 벨크로 샌딩 페이퍼라고 하죠. 샌딩. 이 인치라고 하는 것은 이십오 점 사 일 인치 기준에서 이 굵기를 이야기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최대 삼 인치까지 붙였을 수 있습니다. 어, 간단히 다시 한번 그 에어 공구에 잠깐 팁을 이야기하자면, 먼저 요 해당 부분은 에어가 들어가는 부분인데요. 여기에는 보통 보면 피엠이라는 그 커넥터가 들어가야 됩니다. 그 커넥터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규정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에어 공구를 사는데 왜 이렇게 그 아, 아답터 하나 안 넣어주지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이게 그 피엠이 있고 뭐 여러 가지 호환해서 쓰기 때문에 에어를 연결할 때 원터치 coupler가 있을 수 있고 그게 다 틀리기 때문에 어떤 것을 정확하게 넣어줄 수는 없습니다. 그런데 보편화되어 있는 게 피엠 이십을 쓰는데요. 여기에 그 나사 규격은 어, 옆, 옆에 가셔서 팔분의 삼짜리, 팔분의 삼 피트짜리, 피치짜리 피엠을 사서 꽂아서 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에어로 원터치로 연결하시면 되고, 기계를 오래 쓸 수 있는 노하우를 말씀드리는데, 이 부분에다가 에어 오일을 한두 방울 정도 주입해서 시운전을 한 다음에 쓰시면은, 어, 굉장히 그 기계가 오랫동안 사용하는데, 장시간, 장시간이 아니라 오랜 시간 사용해도 유지관리하는데 좋, 좋습니다. 또 하나, 에어에 보면은 압축된 공기를, 어, 압축된 공기를 컴프레셔 안에다 탱크에다 넣기 때문에 그 압축, 공기가 압축하는 순간에 굉장히 열이 발생합니다. 열이 발생하면서 주위에 차가운 그 수-, 수분을 만나게 되면 이게 그 물방울이 생기는 건데요. 그래서 결국에는 컴프레셔 내부에 물이 많습니다. 수분이. 그 다음에 또 헤드에서 돌아가면서 헤드에서 나오는 기부, 기름하고 물이 많기 때문에 컴프레셔 후-, 후단에 반드시 기계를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유수분 제거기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고 그냥 컴프레셔에서 나오는 것을 쓰-, 썼을 때는 이 속에 기름이라든지 물이 들어가서 나중에 장시간 사용을 안 하거나 며칠 사용 안 하다 보면 벌써 이 그 기계 내부에 녹이 나게 됩니다. 뭐 완전히 녹이 나서 부식되는 정도는 아닌데, 그래서 기계의 성능을 계속 저하시키는 건데요. 이렇게 지금 이제 그 에스아이 이이일 하나의 제품에는 이렇게, 어, 스펀지 패드, 양모 패드, 벨크로 패드가 다 들어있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 벨크로 패드는, 아, 양모 패드는 이제 먼저 자동차를 광택을 내실 때 스크래치가 많을 때 먼저 컴파운드를 쓰게 됩니다. 컴파운드는 쉽게 이야기하면 어, 치약과 같은데, 우리 그 양치질 할 때 치아를 닦아내듯이 컴파운드라는 재료가 있는데, 보통 뭐 쓰리엠이라든지 여러 가지 회사에서 나오긴 나오는데, 어, 빵수가 클수록 높을수록 부드러운 입자입니다. 그래서 스크래치가 많이 났을 때는 천방, 그 다음에 천방으로 쓰고 나서 이천방으로 쓰시고 삼천방까지 이 작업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걸 떼내서 스크래치가 없어진 상태에서 이제 광택제를 발라서 이 스펀지 패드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요 이제 그 샌딩 페이퍼는 실제 갈아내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 샌딩 페이퍼를 가지고 그 도막이 돼 있는 부분에다 이걸 하게 되면 큰일 나죠. 이거는 이, 이 페이퍼는 용도가 어, 우리가 자동차 도장을 하기 이전에 어, 도장을 갈아내는 역할을 하지, 이, 부, 이 샌딩 페이퍼는 광택을 내는 재료가 아닙니다. 스크래치 제거용 양모 페이퍼, 양모 패드, 그 다음에 양모 패드로 작업한 다음에 그 다음에 광택제를 바르고 마지막에 광을 내주는, 올리는 겁니다. 뭐 저는 이제 뭐 이게 전문가는 아니죠. 어, 우리 이제 광택 내시는 분들이 전문가이기 때문에 아마 약간의 차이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. 틀린 뭐 그분들이 하는 어떤 그 일 방식보다는 틀릴 수 있는데, 한 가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기계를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노하우만큼은 이 시간에 알아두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날도 되게 화창해졌고 어, 여러분들 활동하기 좋으신데, 여러분들 사업장에 일감이 많이 넘쳐나시고 또 그 다음에 좋은 일들 많이 하시고 항상 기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공구는 어, 여러분들의 사업을 윤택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사업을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 신마당세에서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